네, 저희 집이 이제 저희 센터에 저희 숙소가 3층인데 3층 건너편에 저희 이제 사역하는 교회가 있어요. 그 교회를 이제 보게 되는데 이런 모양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노을이 지는 모습이 되게 이뻐서 노을을 좀 그려보고 싶어서 했는데 이 색깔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최대한 노을을 그리고 또 하늘색 있는 부분도 있고 이랬는데 이게 원근감이 밤에 있는 사진이다 보니까 이 그 산은 또 다 어둡게 보이고 제가 원근을 어떻게 표현해 줄지 잘 몰라서 이렇게 했는데 선교사님 코칭해 주신 거 보니까 이 원근이 잘 안 나타난 것 같다고 그래서 제가 다시 보니까 제가 봐도 그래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더 한번 다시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그림은 굉장히 시원하고 대담한 그런 필치가 되게 좋아요. 단순한 색채도 좋고. 그렇지만 배우는 입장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이제 그 대담한 화면 구도도 좋은데 앞으로는 낮에 화사할 때 사진을 찍어놓고 그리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은 옛날에 이제 르네상스 화가들이 풍경을 그릴 때 어떻게 했냐면 가서 보지 않고 그냥 상상해서 그리니까 깜깜한 밤처럼 그렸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좋은 그리 이제 풍경화가 나타나지 않는 거죠. 그냥 벽지 같은 느낌이죠. 그런데 이제 이거를 이제 상상력이 있으면 낮에 다시 보고 그거를 이제 조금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는데 아직 그 단계가 아니니까 앞으로는 이제 낮에 사진을 찍어서 그 밝고 경쾌한, 그리고 사실은 낮에 그리는 게 더 좋아요.
음, 음, 음,
태양광 아래서.
음, 음,
그래서 그 나라의 정취가 색상과 함께 잘 드러나고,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구도를 잡으실 때도 약간 그런 이제 그 원근감 표현으로 이렇게 하시고, 이제 이 노을을 그리실 때 어려우셨잖아요.
음,
그런데 보이는 대로 색칠 공부처럼 그리시면 돼요. 근데 태희도 그렇고 지은 선생님도 그렇고 한 번에 그려요. 그러면 안 돼요.
음,
안 되는 법은 없지만 그러면은 그림이 발전이 없어요. 앞으로. 내가 그냥 나 한 번에 그냥 일필 위주로 그리겠다.
음,
내 기법이야. 그런 거는 괜찮지만은 그런 사람들은 약간 이제 대가가 그렇게 하는 거고 우리는 배우는 입장이니까 여기를 계속 반복적으로 파란색에다가 흰색도 넣어보고 또 이 주황색과 섞어서도 그려보고 또 주황 안에서도 흰색이 있고 이런 것들을 그리고 이것도 자세히 관찰해 보면은 밝은 곳이 있고 어두운 곳이 있고 진한 부분이 있고 약한 부분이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이 열대야자 이 나무도 밑에가 굵어요. 훨씬 더 굵어요.
그러니까 실제 그런 것들을 보시고 그리면 좋고요.
음.
그 다음에 이 구도, 이제 이 그림도 이거 색상을 기와 지붕 색상 너무 잘하셨는데 이것도 거의 원근감이 없이 이렇게 그리셨기 때문에 뒤로 갈수록 좁게 그리면 좋거든요. 그리고 이 흰 벽도 색칠이 흰색으로 되어 있어도 여기에 그림자가 있고 창문이 있고 또 기와 지붕이 있고 여기에서도 변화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여기 딱 이렇게 잘렸잖아요.
음.
근데 이 뒤에는 어떻게 됐는지, 뒷풍경은 뭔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섬세하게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랜마 모지스 할머니는 멀리 있는 산에 여기 경작한 땅에 뭐가 심겨져 있는 것까지 다 그리셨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더 많이 그리셨으니까 그렇지만 이제 김지은 선생님도 이제 많이 그리다 보면은 그러니까 시간을 많이 들이는 게 중요해요.
음. 음.
그 피카소도 그 게르니카를 그릴 때 한 인물당 그 다 수십 작품씩 그려가지고 그 게르니카 하나를 그리기 위해서 200점을 그렸어요. 작은, 작은 그림을. 그렇게 해서 옮겼거든요. 뭐 그렇게 대가는 아니, 대가처럼 뭐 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지만 뭐 천재는 95%가 노력이에요. 5%가 천재예요. 그러니까 천재들은 자기가 좋아하니까 계속 발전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천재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시간을 많이 늘리는 게 중요해요.
음.
그러니까 하루에 한 2시간, 1시간을 매일 그리면 안 잊어버려요. 지난번 그림이 되게 좋았는데 2주 후에 이제 잊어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그리면 안 돼요.
음. 음.
제가 좋은 비법을 가르쳐드리면 베란다는 한쪽 구석에 책상을 놓고 물감을 이렇게 놓고 물만 뜨면 그릴 수 있도록 해놓고 하루에 밥 먹고 나서 심심할 때 조금씩 그리는 거예요. 30분이든 1시간씩. 그러면 매일매일 그리다 보면은 이게 늘어요. 칼질도 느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게 노력이 필요한 거니까 기왕 이렇게 배우는 김에 좀 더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기를 바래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음. 음.